오징어 게임 1도 재밌는데 난 2도 너무 재밌는 것 같아. 그 연기력이 미쳤어, 배우들.
그 정도로 봤으면 오징어 젓갈도 다.
탑을 진짜 오랜만에 봐봐가지고 연기 엄청 잘하던데?
아, 별론데.
왜 별로야? 너무 잘하던데 나는.
한국 영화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. 아, 근데 탑은 가수할 때가 멋지지 뭐.
적인. 근데 연기할 때도 멋있어. 영화도 많이 나오고.
연기가, 나 이런 말 진짜 잘 안 하는데 아직 농익지 않았어.
왜? 좋던데?
탑은 파도처럼 부서진 내 마음, 그때가 딱 그거지.
응?
오징어 게임 왜 나온 거지?
좋은데? 아니 오랜만에 봐서 좋았는데 왜 탑 싫어해?
승에 안 차.
왜 성에 안 차? 그냥 개인적으로 싫어하는 거 아니야?
아니, 앨범은 왜 안 내는 거야?
이유가 있겠지. 거기에
너그럽네. 탑한테는 한없이 너그럽네. 그런 너그러움 나한테는 단 한 번도 보여준.
있겠지. 그런 대중인으로서 본복이나 뭐 이런 거를 좀 조심해야 돼, 지켜야 되는 거 맞지.
맞는데
맞는데 탑은 내 사건 사고가 좀 있긴 했지만
탑은 예외야 또? 걔는 또 열외야. 이 연기라는 분야는 말이야 달라.
연기 잘했다니까?
다르지.
좋던데.
계속 너그럽네.
<laughs>
우리 승현이는 노래를 해야 돼.
근데 빅뱅 다시 할까? 그 범죄자 빼고 완전체로.
아, 패배?
패배? 패배가 뭐야?
빅뱅에 대해서 잘 모르네.
패배야 이름이?
그 10년 전 빅뱅을 그냥 거의 간직하고만 있는 거네요.
나는 그 패배 씨는 안 봐도 돼. 아무튼 탑은 연기하는 것도 멋있어.
난 별로. 별로라고 했다.
멋있어. 탑 왜 이렇게 싫어하는 거야? 패배 싫어하는 거는 인정한다.
MCTV.